밥이 별로긴 했어.
레바야, 너 사실 본심은 버튜버 실물만 보고 오는 게 목적이라. 나 너 믿고 있다.
아니 씨발 내가 뭐 가서 버튜버 누구 있는지 씨발 마다라 마냥 막 이랬는지 알아 씨발?
여러분 덕에 우리 치지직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개새끼가 사람을 뭘로 보고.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Hello. 조심히 잘 갔다 왔답니다. 뭐 먹었냐고? 먹을 거 없었어요. 실망스러움. 쌀먹하러 갔는데 쌀먹할 게 하나도 없었어.
결혼함.
반찬도 엠바고냐고? 그냥 약간 포차 컨셉으로 했는데 포차 음식이 하나도 없었어. 차가운 닭강정과 차가운 과일과 차가운 미니 햄버거랑
가서 반찬 투정한 거 아니지?
투정했어. 거기 거대한 스케치북 있길래 잉이 그려놓고 반찬이 차가워요 하니까 촬영하시는 분이 그거 찍어갔어. <laughs> 분위기 어떠냐고요? 아니 뭐 작년이랑 비슷해요. 여러 가지 치지직 앞으로 로드맵 발표하고 럭키 드로우하고 아무튼 상세한 건 말씀 못 드리죠. 10시 이후에나 이렇게 얘기해달라고 해서 뭐 말할 것도 없긴 해 나도.
21.
가서 버튜버들 번호만 있다고 왔어?
누가 왔는지 궁금해? <laughs> 참나. 아, 올해는 럭키 드로우에서 뽑히지도 못하고 밥도 아쉬웠고 쌀먹을 못해서 속상해요. <laughs> 아, 참나. 시간 땅에 버렸네. 아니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아니, 그래도 간만에 다른 분들 얼굴 봐서 좋았죠. 명패도 받아왔답니다. 입구에 스트리머들 이름 이렇게 명패로 걸려있길래 달라고 했어. 이제 이사 가면 집 앞에 박아야지. <laughs> 여기 치지직 로고 있고 레바라고 적혀 있습니다. 명패론 이미 했는데
안녕하세요. 땡땡님 저 승권이에요. 흐 잘 부탁드려요. 찡긋 편하게 오빠라고 부르세요. 흐흐.
그런 짓 안 했어. 좆바다 새끼야. 어제보다 좋아 보인다고? 그런가? 오늘 밥을 많이 못 먹어서 붓기가 빠졌을 듯?
누가 진행함? 준구엠이 진행함.
중고앱은 네이버 웹툰이고. 아무튼 밥이 아쉬워서 할 말이 없네.
간담회는 식당이 아니야.
<laughs> 나한텐 식당이었어. 내 기준에서 그런 초대가 오면 밥 한번 먹으러 오세요라고밖에 안 들려서 난 밥 먹으러 간 거란 말이야. 근데 밥이
밥 준다 해서 간만에 챙겨 입고 고픈 마음에 락앤락도 들고 갔는데 식은 닭강정뿐이면 섭섭할 만도 하지. 리을 이응 키읔 키읔.
섭섭하긴 했어. 아, 난 참, 난 최소한 출장 뷔페 약간 포차 느낌으로 약간 오뎅도 있고 막 튀김 닭꼬치도 있고 막 떡볶이도 있고 막 그런 줄 알았는데 씨발 마실 것도 노알콜 맥주랑
평소에 집에선 밥도 잘 안 챙겨 먹으면서 식당 아닌 곳 가서 나오는 밥에 불평하기 있기 없기.
락통에 과일서리는 해왔나?
생수밖에 없어서 맥주 집었는데 맥주에 알코올 1%라고 적혀 있어서 씨발 그것도 못 먹었어.
딱 알았다. 네이버가 너한테 빈 찬합을 보낸 거구나. 무슨 의미인지 알아들었길 바란다. 이응이응.
<laughs> 아무튼 밥이 아쉬웠고 밥이 아쉬웠습니다.
또 비유하자면 식당도 안 가고 무섭다고 투정 부리는 거임.
아니 포차 느낌으로 분위기는 잘 내놨어. 빨간 천막이랑 막 조명이랑 그런 것도 해놓고 테이블마다 그 막걸리 주전자랑 롯그릇 막걸리 잔 이렇게 테이블별로 있었는데 막걸리는 안 들어있고 <laughs> 잔에는 그냥 이름만 붙어있고 아무튼 그냥 비주얼 포차였어요.
야스.
아, 럭키 드로우도 또 떨어지고. 작년은 그나마 레이저 헤드셋 건졌거든요. 올해는 아무것도 못 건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네. 그래서 형 배고플 건데 밥 시키면서 잔잔하게 저짓이나 하자.
아니야, 배는 안 고파. 차가운 닭강정으로 배 채워져서 지금 불쾌한 포만감임. <laughs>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냐고? 밥을 못 먹었어. 아, 참, 나 한국인은 밥심인데 말이야. 어? 맞아, 붕어빵도 있었다. 근데 놀라운 거, 붕어빵도 차가움. <laughs> 근데 한 2시간 정도 지나서 가니까 따뜻한 거 나오더라. 주차비 많이 나왔냐고. <laughs> 아니, 그래놓고 주차비도 받으면 네이버가 쌀먹한 거지. 아니, 주차비는 안 냈어요. 저는 2번 테이블이라서 2번이라고 적혀있어요. 테이블이 지정석이더라고. 지린다고?
지정석에 앉혀놓고 굶기는 사도세자 파티 드드.
<laughs> 굶기진 않았어. 먹을 게 없을 뿐이지. 그러니까 먹을 만한 게 없을 뿐이지 먹을 건 꽤 있었어. 버튜버 분들도 오셨냐고? 그게 궁금해 그렇게?
가서 크림수이 더 완화해달라고 말하고 왔지.
비밀이에요. 자, 그러게 두쫑크 정도 냅둬야지. 나 두쫑크 먹어본 적도 없는데. 테이블마다 웰컴 두쫑크하고 웰컴 티랑 같이 두쫑크 테이블마다 하나 있어서 감자살인데. 어? 어이없네. 아, 존나 기대하면서 갔는데 네이버가 곡간을 걸어 잠궈서 그래 굶고 왔네.
레바, 저 사실 드릴 말씀. 치지직 알레바님 요즘 주요 인물입니다. 조심해주세요. 레바네.
존나 속상하다.
다음에 또 그러면 이모분란이 왜 일어난지 아십니까? 하면서 살짝 협박해 크크크.
<laughs> 씨발. 오늘은 오전에 일어나서 집 청소 좀 하다가 점심에 나가서 올리브영 좀 들렸다가 회전 초밥집 가서 이따가 맛있는 걸로 먹어야 되니까 조금만 먹어야지 하고 회전 초밥집 가서 10,000원어치 먹은 다음에 네이버로 향했는데 네이버에 먹을 게 없네? 올리브영? 씨발 로션 사러 갔다. 씨발로만. <laughs> 올리브영 간 걸로도 지랄이야. 두쫑크 안 먹어봤다니까? 안 영한데 왜 올리브영 갔냐고? 차하하 씨발. 내가 밴 기능 강화시켜달라고 했어. 기다려.
레바야, 너 사실 본심은 버튜버 실물만 보고 오는 게 목적이라. 나 너 믿고 있다.
아니 씨발 내가 뭐 가서 버티버 누구 있는지 씨발 마다라 마냥 막 이랬는지 알아 씨발?
여러분 덕에 우리 치지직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개새끼가 사람을 뭘로 보고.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드세요.
그 얘기는 했어. 내가 씨발 남자 알몸 그릴 때는 경고 한 번 없다가 역캐는 반만 그려도 바로 칼같이 경고 날라온다.
방제에 있는 엠바고가 간다바고가 아니라 버튜버 빨간 약 엠바고였냐고. 진짜 얼탱크크.
이건 어떻게 된 거냐 하고 물어봤어요.
캬, 역시 대승권.
<laughs> 직원 오줌 지내냐고. <laughs> 아니요, 돌아오는 건 웃음뿐이었는데요.
술만 먹이면 고문 안 해도 비싼 비밀기지 위치.
승권아 엠바고 내가 깨준다. 너 간담회에서 그림
<laughs> 나간 김에 바지도 샀는데 무신사 들려서 바지 하나 샀다.
왜 안 입어봄?
뭐 그럼 내가 새우 샀다 하면서 바지 훌렁 하고 저거 바로 입게 여기서? 개자식아. 그렇게 내가 Korean big dick man으로 정지 먹어서 안 돼.
걱정 no no, 니 남자라 경고하놈.
경고의 차원이 아니야.
간담회에서 두쫀쿠 줬다는데 맛있었음.
없었어요 그런 거. 있었으면 내가 싸워서 보여줬지. 이게 두쫑쿠라는 건데요 하면서 <laughs> 반 갈라서 한번 내면 한번 보여주고. 어?
두쫀쿠를 먹어볼게요.
아, 두쫑쿠 먹방 할 수 있었는데 두쫑쿠 없더라고. 어? 엄문아. 뭐라르르.
쇼미에서도 버추얼 아이돌은 대형 스크린으로 나오긴 했었지.
뭐라르 떼구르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인생은 고양이처럼 살아야 돼.
근데 뷔페도 엠바고임.
뷔페가 아니었다니까? 코스 요리 아니었어.
근데 밥을 도대체 뭘 줬길래 1시간 동안 찡찡대는 거임.
<laughs> 내가 벌써 1시간이나 찡찡댔어?
쌀밥에 김치라도 줬나.
일단 쌀이 없었어요.
뭐 레스토랑 셰프 와서 요리해줌.
아, 그것까진 기대 안 해도 약간 간이 출장 뷔페 약간 그런 느낌? 약간 그런 거 기대했는데.
이번에도 락앤락통 들고 갔었음.
아,
카나페 같은 핑거스낵에 무알콜 스파클링 와인이나 콜라가 끝이었나 보네. 진짜 추잡하네.
콜라도 없었는데요?
뭔 그럼 1박 2일 밥차라도.
아니, 밥이 없었다니까. <laughs> 참나.
밥도 없고 두쫀쿠도 없고 콜라도 없었으면 도대체 뭐가 있었던 거지?
1시간 동안 푸른 간담회 후기. 샌드위치 없었어. 콜라 없었어. 두쫀쿠 없었어. 과자 없었어. 누가 간담회를 밥 먹으러 가냐고. 나는 밥 먹으러 갔는데.
<laughs> 레알이란 거임.
형만 징징거렸어? 아니면 같이 대화했던 분들도 불만이시래?
몰라. 내가 뭐 먹으면서 밥 별로잖아요?
간담회인데 술에 꼼장어 닭똥집 이런 거 올릴 순 없잖아.
이런 제기랄 막 이랬을까봐?
크크 닭강정 팝콘 올린 거면 느낌만 낸 거네.
내가 다른 분들하고 밥 먹으면서 밥 불평불만할 정도로 애새끼는 아니야. 뭐 급식이냐고. 아무튼 인사는 여기까지 하고 전 이제 쉬어야겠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오자마자 방송도 키고 장하지 않나요? 내 집에 그냥 문 닫고 들어오자마자 방송 시작 누른 거임. 아직 씻지도 못했어요. 아무튼 또 봅시다.
샤워 방송 부탁드려요. 정 영상 못 비치면 타일 비추고 물소리만 들려주시든가요?
ASMR이냐고. 아무튼 또 봐요. 짠해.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